자, 어제 우리 또 하루 휴장이었죠. 네, 3일절이 지난 주말이었기 때문에 어제는 뭐 대체 휴일로 하루 쉬시고 오늘도 한번 시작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025년 3월 4일 화요일이고요. 자, 오늘은 뭐 미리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일단 오늘 우리나라 증시에서 제일 큰 거는 이제 대체 거래소가 오늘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다양한 영상들이나 뭐 다양한 어떤 내용들을 통해서 아마 대체 거래소가 어떤 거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아마 다 들으셨을 것 같아요. 다 들으셨을 것 같은데 일단 그래도 혹시나 못 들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저도 한번 요 주제를 진짜 간단하게, 저희가 이제 시간이 그렇게 막 되게 막 자유롭지 않기 때문에 어쨌든 좀 하기 위해서 일단 오늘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그 내용 좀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부터 우리나라에는 대체거래소 ATS 밑에 줄임말이죠. Alternative Trading System. 자, 요 ATS가 오늘부터 우리나라는 시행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ATS, 대체거래소, 뭘 대체한다는 거냐 도대체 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드실 텐데, 자, 대체거래소는 한국거래소, 이제 기존의 KRX죠. KRX와 똑같이 주식 매매와 중개 기능을 제공하는 거래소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주식을 사잖아요. 주식을 사면은 그 회사로 바로 이제 그 주권이 행사 들어가는 게 아니고, 주식을 사면은 중간에 우리는 이제 HTS라는 걸 이용하죠. 증권사 HTS라는 걸 이용해서 증권사를 한번 거치고, 그리고 한국 거래소를 한번 거치고, 결국은 이제 예탁원을 통해서 이제 그 회사 쪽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방식이 되게 복잡하죠. 내가 주식을 증권사 HTS를 통해서 사면 HTS는 한국 거래소를 통해서, 예탁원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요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 기간이 항상 플러스 2일이 걸려가지고 우리가 결제일이 항상 플러스 2일이잖아요. 오늘 사면은 오늘 산다고 해서 바로 내가 그 회사 주식 명부에 올라가는 게 아니죠. 이틀이 걸리죠. 이틀 후에. 그러니까 오늘 사면 내일 모레 들어가잖아요. 그 이유가 내가 주식을 매수해서 증권사를 통해서 거래소를 통해서 예탁원을 통해서 그 회사의 어떤 주주 리스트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요 길이가 조금 있어요. 네, 그게 이제 뭐 한 이틀 걸린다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 그것도 좀 바꿀 수 있어요. 뭐 굳이 이틀까지 필요할 것 같지는 않고 이제 이것도 이제 뭐 아마 좀 더 이제 일정을 땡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하려고 노력한다고 하죠. 뭐 플러스 1일로 맞춘다고 하는데, 자, 어쨌든 주식에 대한 매매와 중개 기능을 이제 제공하는 거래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대체 거래소가 왜 필요할까요? 한국 거래소만 있으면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오랜 기간 동안 어쨌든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한국 거래소 KRX가 독점을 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사실 독점 되게 싫어하잖아요. 독점하게 되면은 이제 그 회사는 자기들이 최고다라는 생각 때문에 진짜 소비자들의 개똥을 알고, 그리고 막 비용 같은 경우도 되게 비싸게 불잖아요.
자, 이에 따라서 경쟁이 없어지다 보니까 거래 비용이 낮아지질 않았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왔어요. 이것 때문에 그동안 대체 거래소에 대한 어떤 필요성이 계속 제시돼 왔었는데, 자, 그럼 이제 우리나라 주변, 우리나라 친한 국가들의 어떤 대체 거래소 상황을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현재 지금 대체 거래소 현황을 보시면 미국과 일본과 호주의 예를 좀 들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우선 현재 미국은 대체 거래소가 32군데입니다. 32군데. 엄청나게 많죠. 왜? 우리나라는 뭐 대체 거래소가 이제 하나 생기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대체 거래소가 32개입니다. 엄청나게 많아요. 자, 그런 상황에서 대체 거래소가 이렇게 많으니까 서로서로 막 경쟁을 되게 많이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래 비용도 굉장히 낮고요. 그리고 체결되는 이제 매수를 했을 때 체결되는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그리고 예, 거래소가 많다 보니까 어떤 거래소는 이제 딱 장중에만 하는 거래소가 있고 어떤 거래소는 야간에 하는 그런 거래소도 있어가지고 야간 거래가 도입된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나왔습니다. 자, 거기다가 자, 일본 한번 볼게요. 일본 같은 경우는 총 3개의 대체 거래소가 현재 지금 운영 중에 있는데 어쨌든 호가 세분화를 되게 적극적으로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거래 방식이 있고 뭐 IOK, 뭐 FOK 뭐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오늘 제가 사실 그 설명을 오늘은 준비 안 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제 IOK, FOK가 아마 중요할 것 같은데 그 내용까지는 아마 설명하면은 또 채널 돌아갈 것 같아가지고 그 내용까지 제가 준비하진 않았어요. 근데 그건 아마 한번 들어보시고 참고해 보시면 조금만 서치해 보시면 다 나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일본이 이렇게 하고 있고, 그리고 호주 같은 경우도 현재 지금 한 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수수료 체계를 마련했고, 그리고 낮은 비용, 다양한 주문 방식을 도입했다라는 그런 내용인데, 자, 어쨌든 그러면은 이제 뭐가 앞으로 뭐 어떻게 주문이 바뀌는 건데, 도대체 뭐가 바뀌는 건데, 우리가 뭘 바뀌는 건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는데, 자, 원래는 위에 주황색에 따라가는 기존의 이제 주문 프로세스였어요. 그러니까 기존 주문 과정이 투자자 3명 있어요. 그럼 그 투자자가 각각 사용하는 이제 증권사가 다르다라고 가정해 봤을 때 증권사가 달라도 결국은 KRX를 통해 가지고 이제 이게 진행이 됐었는데, 신규 주문 과정은 똑같아요. ABC 투자자가 있는데 각각 이제 사용하는 증권사가 있지만 중간에 KRX와 대체 거래소가 생기는데 증권사가 이 거래소를 연결을 해줄 때 최선 집행 의무라는 게 있어요. 최선 집행 의무, 여러 가지 효과가 나오는데 좀 더 싼 가격에 체결될 수 있게, 매수할 때는 좀 더 싸게 매수할 수 있게 해주고 매도할 때는 좀 더 비싸게 매도할 수 있게 해주고, 네, 그런 게 있는데 최선 집행 의무라는 게 있습니다, 중간에. 그래서 일단은 원래는 다 한국 거래소로 모이던 게 각 증권사를 이용한 ABC라는 투자자가 이제 매매 주문을 넣었어요. 그러면은 각자의 상황에 따라 가지고 제일 유리한 쪽으로 이제 딱 체결될 수 있게, 거래소든지 대체 거래소든지 간에 제일 유리한 방향으로 빨리 체결이 될 수 있게, 보면 우리가 막 시장가 매매를 하게 되는 건 조금 다른데 우리가 이제 찍어서 매수 매도를 하게 되면은 뭐 타이밍이 좀 느려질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 발생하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시스템적인 부분인데 매매를 넣었을 때 조금 더 우리가 유리하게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간다라는 게 사실 그게 좀 달라진 부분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달라진 게 뭐 있냐? 장점 이제부터 장점만 한번 따져볼게요. 자, 첫 번째 장점. 일단은 거래 시간이 좀 길어집니다. 뭐 기존에 이제 ATS와 이제 KRX 밑에 게 KRX죠. 이제 일반 거래소가 있었을 때는 8시 30분부터 이제 실시 시작돼 가지고 이제 9시까지 시간 단일가 매매가 진행됐었죠. 그리고 정규 시장이 쭉 진행됐고, 그리고 장 끝나고 나서는 3시 20분부터는 종가 단일가 매매 그 시작됐고 3시 30분에는 이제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는 뭐 시간 외 뭐 이런 것도 진행되는데, 일단은 이번에 이제 ATS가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프리마켓이 8시부터 진행이 돼요. 예, 진행이 되고 중간에 8시 50분에는 정지가 진행됐다가 정규 거래 시간은 똑같이 이제 매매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3시 20분부터는 잠깐 이제 매매가 정지가 됐다가 3시 30분부터는 다시 애프터 마켓이 시작돼 가지고 8시까지 네, 애프터 마켓이 진행되는데, 일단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장후에 대처가 되는 거죠. 장후에. 자, 근데 장후에 그러면 이제 이게 생길 수 있어요. 이게 생길 수 있습니다. 애프터마켓에서 거래하는 사람과 정규 시장에서만 거래하는 사람이 만약 예를 들어서 장 끝나고 나서 무슨 일이 있어. 그랬을 때 애프터마켓에서 내가 물량을 내놔가지고 매도를 다 걸었어요. 그러면 이제 그 매도 물량이 걸리는, 아마도 처음에 이제 넥스트레이드로 거래가 됐을 때 거기 거래가 되게 원활하지는 않을 거예요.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되게 부진할 거예요. 좀 적을 겁니다. 그리고 일반 정규 시장보다 거래량 자체가 3분의 1인가 다 적어요. 8분의 1인가 3분의 1인가 적은 수준이기 때문에 일단은 당장 뭔가 원활한 매수 매도가 진행될 것 같지는 않아요. 저도 오늘 한번 좀 지켜보려고 하는데, 일단 그렇기 때문에 그 갭 차이가 분명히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러면은 오히려 정규 시장만 이용한 사람은 피해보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만일 무슨 일이 있으면요, 그냥 딱 거래가 중지가 돼버립니다. 그리고 그게 영향을 줄 것 같으면 정규 시장도 같이 거래가 중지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장점이 뭐냐면은 앞으로도 한 30분 정도 앞쪽 시장 앞쪽으로도 한 30분 정도 거래가 더 빨리 진행이 되고, 그리고 뒤쪽으로도 훨씬 더 늦게까지 이제 거래가 진행되기 때문에 장후에 일어난 그런 일들, 특히 뭐 미국 시장이 열리기 전에는 끝나기 때문에 요거 미국 시장이랑은 관련이 없을 것 같고, 오히려 유럽이 한참 진행이 되고 있을 때 유럽 시장에 어떤 이슈가 있어가지고 우리나라가 영향이 오게 되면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우리가 대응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하여튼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장점 뭐 있습니까? 수수료가 저렴해진다. 일단 현재 한국거래소는 0.0027%예요. 근데 대체거래소는 호가 제출 후에 체결 대기 주문은 0.0013이고요. 그리고 이제 제출된 호가의 즉시 체결 주문은 0.0018입니다. 근데 사실 수수료 자체 너무 낮은 편이어가지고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사실은 체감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근데 매수 매도를 되게 많이 하는 거래 빈도수가 높은 그런 분들, 회전율이 높은 분들은 조금 체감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어쨌든 뭐 대체 거래소를 통해서 이제 매매를 하게 되면은 거래 수수료는 낮아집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이제 거래 시간이 길어지는 게 좋은 걸까를 따져봤을 때 모르겠어요. 이미 거래 시간이 좀 길어지게 되면은 뭐 이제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 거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초단타 매매가 아무래도 장후에도 진행이 되고 이미 HFT라고 이제 high frequency trading이라는 게 막 1초에 0.0, 0.00001초 만에 막 거래가 막 몇 번씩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참 요거를 보면은 일단 차익 거래가 좀 더 늘어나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조금 이제 피해를 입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이 거래소 측에서는 이걸 최대한 조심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왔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넥스트레이드 오늘 오전 10시에 시작됩니다. 넥스트레이드 홈페이지에서 가져왔고요. 일단 1단계 거래 종목이 코스피는 롯데쇼핑, 제일기획, 코오롱인더, LG유플러스, SOED 있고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골프존, 동국제약, SFE, 그리고 YG엔터테인먼트와 컴투스 이렇게 진행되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거래 시간은 1시간 한 58분 남았습니다. 8시부터 오후 8시까지 진행된다라는 그런 내용인데, 단 오늘 같은 경우는 10시에 시작이 돼요. 첫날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8시 시작 아닙니다. 오늘은 10시 시작돼서 밤 8시까지인데 첫날이기 때문에, 근데 내일부터는 오전 8시부터 밤 8시까지 시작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넥스트레이드 홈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위에 뭐 아마 삼성전자도 오늘부터 안 돼요. 삼성전자도 제가 알기로는 28일인가? 하여튼 며칠, 한 20 며칠부터 삼성전자가 시작되는데 시작되는 그 기업들은 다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거래 참여하는 증권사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용하시는 증권사가 이제 모든 증권사가 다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부터 거래 참여가 하는 증권, 바로 참여하는 증권사는 교보, 대신, 미래에셋, 삼성, 유안타, 키움, 토스, 하나, 그리고 한국, 그리고 한화, 현대차, KB, LS, NH 여기가 시작되고, 조건부 참여는 뭐 다올이나 메리츠, 부국, 신영, 신한, 유진, 카카오, 케이프, 한양, BNK, DB, IBK, IM, SK 요거 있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 이용하신 증권사 보셔가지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씨, 내 거는 왜 안 돼? 이러실 수 있는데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하나씩 하나씩 늘어갈 겁니다. 자, 이상 제가 준비한 ATS 내용은 여기까지만 정리하고요. 자, 지금부터는 또 준비한 내용 또 빨리 빨리 가볼게요.